저는 중2 때부터 MBC 뷰티 학원에서 여러 국가 자격증과 민간 자격증을 준비하고 여러 공모전 수상을 꾸준히 준비하였기 때문에 가산점 제도에 유리하다고 생각하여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자격증은 국가 자격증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취득하기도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학과들이 각 지원 전공에 국가 자격증이 있을 때에 입시에서 매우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메이크업 수강 기간은 4개월, 헤어 5개월, 네일 3개월, 피부 3개월 정도 수강했습니다. 피부 국가 자격증을 준비할 때에 시험을 앞두고 있는 학생들을 모아 모의고사를 진행하였을 때 실제 시험과 같이 모의고사를 진행하여 실제 시험에서도 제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필기시험을 준비할 때 모르는 것이나 어려운 것이 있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선생님께 바로바로 질문하여 준비하였고, 피부 자격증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하나씩 찝어주시고 합격자들의 시험 문제 유형들이나 자주 나오는 문제들을 파악하셔서 직접 문제를 만들어주셔서 그 문제들을 풀면서 필기시험을 준비했습니다.